존경하는 자유수호 희생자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내빈 및 자유총연맹 회원 여러분, 오늘 제35회 자유수호 희생자 합동위령제에 참여하여 주셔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한없이 경건한 마음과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23분의 호국 영령들의 영전에 고개 숙이며 숭고한 희생 정신으로서 진정한 나라 사랑과 참다운 자유가 무엇인가를 깨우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와 평화, 안정과 번영은 호국 영령들의 거룩한 희생과 헌신에 의해서 마련된 것입니다. 존경하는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자유수호 영령들의 고귀한 헌신과 희생정신으로 우리들에게 귀중한 가르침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이 아침 자유는 그것을 지킬 수 있을 힘이 있을 때 지킨다는 영령들의 가르침으로 가슴에 담고 자유수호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진보와 보수가 서로 절대 같이 할 수 없는 상대라고 선을 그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배타적 사고가 지속되는 한 사회의 갈등과 반목은 더 깊어지고 국민 통합의 기반 조성도 어려워질 것입니다. 진보도 우리가 설득하고 감싸 안아서 함께 가야 하는 동반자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지혜를 모아 지역과 계층, 개인과 집단의 이해를 극복할 남북화해 협력과 평화 정착을 향한 길로 함께 나설 때 호국 영령들께서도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끝으로 제35회 자유수호 합동위령제를 빌어 다시 한번 호국 영령들의 영전에 경건히 머리 숙여 명복을 빌며 이 자리에 참석하신 유가족 여러분께 신의 가호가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영령들이여 고이 잠드소서.
예, 안녕하십니까. 계룡시장 최홍묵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유가족 여러분과 추모객 여러분, 우리는 오늘 자유수호에 앞장서 희생하신 분들의 넋을 추모하고 그분들의 애국 충정을 기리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는 먼저 나라의 자유수호를 위해 싸우다 산화하신 호국 영령들의 영전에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또한 오랫동안 고통의 시간을 보내신 유가족 여러분께 경의를 표하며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제35회 자유수호 희생자 합동위령제를 준비해 주신 성경진 자유총연맹 계룡시 지회장님과 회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위령제의 뜻을 기리고자 참석해 주신 김혜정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보훈단체 회원님 여러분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추모객 여러분, 오늘 위령제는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희생을 하신 호국 영령의 넋을 위로하고 자유와 평화를 향한 범시민적 결의를 다지는 자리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기꺼이 바치신 희생자분들의 숭고한 애국심이야말로 오늘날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나라 사랑의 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국민은 그 과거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 있듯이 앞으로 다시는 이 땅에 불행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안보의 초석을 굳건히 다지며 통합과 단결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희생한 분들의 영전 앞에 머리 숙여 명복을 빌면서 유가족 여러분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35회 자유수호 희생자 합동위령제를 거행하는 오늘, 자유민주주의와 평화수호를 위해 전몰을 바친 호국 영령들의 넋을 기리며 그 영전에 머리 숙여 추모의를 전합니다. 아울러 참전 유공자와 유가족을 위로하고 투철한 국가관과 안보관 정립을 통한 사회 화합의 장으로서 경건한 위령제를 준비하신 성경진 회장님을 비롯한 한국자유총연맹 계룡시 지회 여러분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60여 년을 이어온 분단 조국의 현실, 우리에게 아픔과 상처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잊을만 하면 반복되는 북한의 도발은 우리뿐 아니라 지구촌 가족 전체를 불안하게 하는 참으로 안타깝고 걱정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가족상봉, 경제협력 사업을 통해 한반도 비핵화, 민족화해의 길을 모색해온 다년간의 노력에도 아랑곳없이 다시금 긴장이 고조되는 현실을 보며 여기 세계 평화의 성지에 묻힌 수많은 자유민주주의 전사들이 얼마나 통탄하실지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어려운 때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슬기롭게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번영과 화합의 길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분단 조국의 현실에서 물샐 틈 없는 안보 태세를 확립하고 세계 주도국으로 힘차게 일어서는 선진 한국 실현에 국민적 역량을 결집하도록 여기 계신 자유총연맹 회원님들과 내빈 여러분들께서 선도적 역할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자유수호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하고 유가족 여러분께 심심한 애도의 뜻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